주술, 율령, 칭령.
나와라, 검의 그림자. 야!
<laughs> 고요한 뇌정. 주술, 칭령, 율령.
눈 깜빡이지 말라고. 야! 허! 숨을 곳은 없어. 허! 자! 하! 헛! 헐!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나자의 춤. 소용없어. 무능하군. 지루해. 소용없어.
리치가 진군합니다.
비명을 지르거라. 지루해. 무능하군. 지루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흩어져! 응? 하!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야! 하! 허!
자, 지금 선고한다. 차, 차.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
차, 차, 심판한다. 아!
바람을 타고.
자, 하!
위협을 지켜보거라. 피어나라.
내가 공연할 차례군. 투아! 야! 와우! 쳇! 앗! 예! 타! 어! 투아! 샷! 사람 잡는 노니가 왔다고.
가루가 되어라. 원하는 서리로 갚겠다. 눈에는 눈. 헷! 하!
포영 간파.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하! 핫! 서둘러. 얼어붙은 서리, 요동치는 얼음 파도.
불리하군. 흠, 도망칠 수 없다. 지금이 정면.
가자. 하!
뇌강이
사라져라. 지루해. 여기다. 무능하군. 여기다. 소용없어. 소용없어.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여기다.
저파요원. 하!
지금 선고한다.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유롭게.
꽃이여, 타올라라.
엣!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